뭐 하는 거야?
혹시 경선이 같이 올까 봐.
그렇게 겁나는 사람이 샤워는 어떻게 했어?
잽싸겠지. 땀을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바지 좀 작은 거 없어? 이게 다야?
이규민 전화번호 뭐야? 글쎄 뭐냐고.
야, 네가 그건 알아서 뭐하게.
뭐냐니까?
아, 나 모르는데. 야, 근데 왜? 또 뭔 일 났냐?
나도 몰라. 그러니까 빨리 전화번호. 아이씨.
아, 그 명함 있는데 집에 있다, 집에.
집 어디?
전에 받아서 내 방 책상 서랍에 둔 거 같은데?
승훈아, 일단 끊어. 야.
여보세요?
너 윤진하고 같이 있지?
너 누구야? 너 누구냐고 이 새끼야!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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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어? 너 피!
다시 가야지. 이 정도로 안 죽잖아.
아니야, 너 지금 피나다니까, 지금?
더 빨리 달려서 어디 낭떠러지점에서 제대로 굴러보자.
너 왜 이래? 너 지금 미쳤어!
죽자며! 죽자고! 그렇게 소원인데 같이 죽어준다니까? 빨리 와. 멀리 갈 것도 없다. 죽어줄 테니까.
짜, 미친년이 진짜!
어디다 대고 욕이야. 너 같은 게 그럴 자격이나 있는 줄 알아?
아, 윤진아요. 좀 전에 교통사고 났.
검사 중이세요. 저 문으로 가셔서 오른쪽 첫 번째세요.
괜찮은 거지?
응.
됐어, 그럼.
미안해.
옷 갈아입자.
경석이 아버지는 뭐 아주 연락이 없대?
말 없는 거 보면 뭐. 아유, 이제 와서 연락 와야 골치만 아프지 뭐. 세 번째 여자한테서 난 애가 초등학교도 겨우 갔을까 나이인데.
두 번째에서 난 애도 있잖아.
그러니까 응. 새 사람 얻어 사는 걸 누가 뭐래. 그럼 둘이 오붓이 늙어가는 거지. 그냥 다 큰 자식들 두고 꼭꼭 애는 낳는 건 뭐야. 경선 엄마가 죽을 때까지 그놈의 바람기 때문에 좀속을 끓였어. 경선이가 그거에 진저리가 나서 연애커녕 시집도 안 간다는 거야.
주님 보내야지.
보내야지. 아, 근데 어느 집 여자가 좋다고 와. 시댁 족보가 개차반인데. 막말로 우리 집이라고 생각해봐. 응? 지날 그런 집에 보내고 싶겠어? 처녀 귀신을 만들고 말지. 아휴, 미쳤어. 아유. 응.
Wherever you are, I can feel you.
왜?
화났어?
아니,
맞는데.
지금은 아니야.
근데 왜 운전만 해? 나 좀 봐주지.
뭐가 예쁘다고.
병원에서는 안 그러더니.
나도 긴장이 풀려서.
긴장이 풀리니까 화가 난다는 거야?
화 안 났어?
근데 왜 나 쳐다보지도 않아? 미안하다고 했잖아.
알았어.
차라리 화를 내라. 그게 더 낫겠다.
Your smile, your touch, your voice, each detail in your face. I could study everything about you forevermore.
왜 그래?
준이야.
분명 무슨 일이 생겼다는 확신이 들었었어. 그 생각이 틀리길 얼마나 바랬. 정말 미치겠더라. 너무 후회했어. 싫다고 해도 핸드폰 빨리 사줄걸. 빨리 데리러 갈걸. 혼자 두지 말걸.
놀랬잖아.
이제 진짜 윤진 없이 못 살겠다. 만나면 아글아글 쓰면서 화낼라 그랬는데 간병하다 놓쳤네.
You have the bad times,
화내면 건강에 안 좋아.
you have the good times,
그걸 알아가지고 뻑하면 사고를 치지.
doing things that you don't understand.
그거는 우리가 연애를 함에 있어서의 아주 흥미로운 요소라고나 할까?
But if you love him, you forgive him,
아, 정 떨어져 진짜.
어? 정이 떨어져?
even though he's hard to
후회할 텐데.
별로.
understand.
그래? 나 오늘 집에 못 들어갈 것 같다고 전화했는데.
If you love him,
하긴 뭐 정도 떨어진 여자가 집에 기어 들어가건 기어 나오건 무슨 상관이겠어.
oh, be proud of him, 'cause after all, he's just a man.
빨리 가자.
Stand by your man. Give him two arms to cling to and something warm to come to when nights are cold and lonely. Stand by your man and show the world you love him. Keep giving all the love you can. Stand by your man.
누나도 연애 좀 하지 그래.
됐다 그래라.
언제까지 혼자 지내게?
평생이면 뭐 너한테 얹혀서 늙을까봐? 걱정 붙들어 매라. 네 인생에 걸리적거릴 이 누나가 아니니라.
그런 뜻이 아니라 좋은 사람 만나서 연애도 하고 사랑도 하고, 어? 좀.
세상 못 믿을 게 사랑. 아버지한테 유일하게 물려받은 유산이다. 아버지는 인연 끄는 걸로 그만이지만 너는 행여라도 그 인간같이 살면 내 손에 죽어. 마시고 가라. 잔다.
뭐 하는 거야?
혹시 경선이 같이 올까 봐.
그렇게 겁나는 사람이 샤워는 어떻게 했어?
잽싸겠지. 땀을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바지 좀 작은 거 없어? 이게 다야? 신경 쓰이게 할까 봐 후딱 정리하려고 한 건데 일이 커진 거지. 숨기려고 한 건 아니다.
사귀는 사이라고 해서 모든 걸 다 알아야겠다는 건 아니야. 원하지도 않고 지켜야 할 선은 분명히 있는 거니까. 근데 이번 일은 숨기거나 감출 거리가 아니었던 거야.
실수했다고. 내가 너무 걔를 다 안다고 생각했나 봐.
모든 걸 다 공유해서?
아니 뭐 연애하다 보면 다들 그렇게 하지 않나? 뭐 명의라든가 뭐 데이트 통장 만드는 거나 적금을 같이 붓는다던가. 너는 사귀었던 사람이랑 그런 거 한 번도 같이 한 적 없어?
남들도 다 하니까 하는 뭐 그런 건 안 해봤던 것 같은데.
그럼 뭐 내가 뭐 하자는데 흔해 빠진 거면 안 하겠다?
아니 왜 억지를 부려?
아니 억지가 아니지. 뭐 절대 뭐 하자고 안 할게.
말을 왜 그렇게 해?
아니 틀린 말이 아니잖아. 네가 원하는 게 그런 거라며. 뭐 그렇다는데 그렇게 해야지. 하기 싫다는데 안 해야지 그럼.
딴 얘기하자.
아니 더 해봐봐. 네가 하는 연애는 뭐가 다른데? 뭐 특별한 거 좀 얘기 좀 해줘 봐봐.
딴 얘기 그만하고 자자.
너나 자. 난 더 마실 거야.
Quiets down. I come running to you. There you sing me a song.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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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The little sweet melody. La la la
내 상황이 너무 창피하고 민망하니까 짜증 부린 거야. 내가 옛날에 왜 그렇게 바보 같았나 엄청 후회하고 있는데 네가 나 더 못났다고 하는 소리 같으니까 신경질 났지. 나는 너 속상하게 한 것도 속상하고 미안할 짓 한 것도 미안하고 그래가지고 진짜 자냐?
말로 해봐. 말로 해봐.
삐져가지고.
어?
뭐가 말로 해. 됐어.
준이야, 준이야, 나야. 네 핸드폰 갖고 있다가 갑자기 하고 싶은 말이 생각나서. 고마워. 나를 많이 아껴주고 사랑해줘서. 그래서 사랑을 할 땐 서준이처럼. 준이야, 사랑해. 아주 많이,
내가 더 오래,
아주 오래오래
내가 더 많이 사랑해줄게.
사랑할게.
잘 가.
김진아!
집에다가 얘기할게.
나하고 같이.
아니, 혼자 할 수 있어. 그것도 잘.
그럼 누나한텐 내가.
경선이도 내가. 그게 맞아. 경선이가 알면 엄청난 배신감 느낄 건데 네 뒤에 숨기만 하면 더 실망할 거야. 솔직히 엄마 아빠보다 경선이가 더 걱정돼. 나한테 어떤 친군데.
그래서 더 이해할 수도 있어.
그래만 준다면 더 바랄 게 없겠다. 엄마, 나 준이랑 만나. 뭐 엄마 아빠가 뭐래도 할 수 없어. 나 만날 거야. 제가 <laughs> 사귀는 사람이 생겼는데요. 누구냐면은 나 준이랑 연애해. 만나, 우리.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뭐라고 해도 어쩔 수 없어. 우린 만날 거야. 죄송하게 됐습니다.
여자친구가 맞는 걸 보기만 하는 거야?
와서 구경만 하든가.
왜 이렇게 용기 백배야? 꼭 믿는 구석이 있는 사람처럼.
있지, 내 자신.
난 또 혹시 난가 하고 기대했네.
너야 당연히 믿지. 세상에 하나뿐인 내 편인데.
어떻게 이렇게 말도 이쁘게 하냐?
내가 안 예쁜 구석이 어딨어?
끊어버린다.
버릇 들었어.
이뻐 이뻐. 마지막으로 진짜 혼자 괜찮겠어?
거참 말 많네. 끊어.
할 얘기 있는 거 아니야? 얘기했었지. 아빤 언제든 들을 준비 돼 있다고. 어떤 얘기를 해도 괜찮아. 준이는 어디 있어?